자, 처음 원은 중심이 2,3이고 반지름이 3이에요. 그러면은 중심 좌표하고 반지름이 똑같으니까 느낌 오죠? 중심이 2,3이야. 근데 반지름이 몇이라고? 3이니까 반지름이 3이면 이 길이가 지금 현재 몇인가요? 3이지. 2,3이니까 좌표를 항상 요렇게 요렇게 생각하라고. 2, 3 이렇게 방향으로 2, 3. 알았지? 그냥 이렇게 가지 말고 좌표를 더럽게 못 보니까. 그래서 2,3이 저기 있어요. 그래서 저놈을 원을 그리시면 여기에 이렇게 접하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x축에 딱 접해서 그려지겠죠. 그치? 자, 그게 지금 현재 C야. 근데 이 C를 Y축 방향으로 옮기고 얘는 한 번은 X축 방향으로 옮기는 거를 C1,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옮기는 거를 M만큼 옮기는 거를 C2라고 한대. 그랬더니 C1하고 C2가 이 직선하고 두 점에서 만나고 얘네도 몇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 둘 다 몇 점에서 만나게 하라고? 두 점에서 만나게 하라고요. 맞니? 그랬을 때 mn의 최대값. 근데 m하고 n이 자연수야. 자, 그러면 저 직선을 보시면 3y는 4x니까 y는 몇 분의 몇 x예요? 3분의 4x야. 자, 그러면 3분의 4x라는 직선을 봐봐. 3 가면 x축으로 3 가면 y축 방향으로 몇만큼? 4만큼 위로 올라가야 돼. 그래서 기울기가 1보다 좀 더 큰 어떤 요런 직선이었던 거야. 뭔 소리인지 이해했죠? 그러면 이런 느낌이니까 그놈을 갖다가 해보면 지금 2 넣었을 때 여기가 3분의 8이거든요. 여기가 2,3인데 얘는 2,3분의 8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3분의 얘는 몇이야? 3이라는 건 3분의 몇이야? 9. 그러면 3분의 8이라는 건 그놈보다 조금 아래에 있겠지. 되냐? 그래서 그런 지점을 지나가면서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이렇게. 맞죠? 돼? 자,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이 인간을 요 빨간색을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래. 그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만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지금 두 점에서 만나냐 안 만나냐? 만나지. 근데 쭉 가버리면 갑자기 뭐 할 때가 있겠냐? 접할 때가 있겠지. 아, 그럼 접하면 안 되겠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언제까지만 움직이라는 소리야?
접하기 전까지. 항상 원은 그런 드라마틱한 접하는 걸 좋아한다니까. 그러니까 그 상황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 접하기 직전. 그럼 언제 접할까? 이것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이미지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버리면 아예 안 만나버리고 여기 딱 접할 때가 한 점이니까 접하는 거보다 조금만 직전이면 이렇게 두 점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접할 때를 찾아내라 이 말이야. 뭐 할 때를? 접할 때를 찾아 이 말이야. 그럼 접할 때가 언젠가 보면 되잖아. 여기는 계속 뭐에 있어? X축에는 계속
두 점.
미쳐있니? 지금 선생님 잘못 그린 거야. 계속 뭐에 있다고?
접해.
접해 있어야 돼. 원래 X축에 접했던 애를 옆으로 밀었는데 계속 이렇게 접하지. Y축으로는 안 움직이잖아 얘는. 무슨 축으로만 움직인다 했어? X축으로만 움직인다 했잖아 C1은. 그러니까 얘를 얼마만큼 간지 몰라. 그럼 현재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 근데 여기는 몇이라고? 반지름 몇이야? 3이잖아. 그럼 여기도 몇이어야 돼? 3이잖아. 그럼 이렇게 수직. 근데 이 3, 이놈을 뭐라고 읽으라고 우리? 이걸 뭐라고 읽어요?
음, 직선 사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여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건데 여기 중심을 그러니까 찾으면 돼. 원래 처음 중심이 몇 컴마였죠? 2 컴마 3이었어. 근데 걔를 2 플러스 얼마만큼?
음,
M만큼 옮겼잖아. 근데 y좌표는 계속 3이고, 그리고 이 직선은 4x 마이너스 3y는 0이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할 때가 언젠지 찾아봅시다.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할 거니까 몇 분의? 16 더하기 9 루트 씌우면 5겠죠? 5분의 이제 이 정도 바로 될 것 같아. 그리고 2 플러스 m, 3 여기다 집어넣을 거니까 8 플러스 몇 m?
4,
4m. 그 다음에 빼기 뭐?
5,
9의 절대값이 몇하고 같다?
3,
반지름 3하고 같다. 그러면 4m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 이쪽 곱하면 15랑 같다. 그럼 이거는 4m 마이너스 1이 15일 수도 있고 4m 마이너스 1이 몇일 수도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5일 수도 있어. 이거 넘기면 16이니까 m이 몇 나오고?
4,
4 나와. 이거 넘기면 m이 음수 나오지. 그럼 탈락. 왜? 우리 오른쪽으로만 밀고 있잖아. 자연수로만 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m이 몇 나온다고?
4,
4. 그러니까 m은 4일 때 접한대. 그럼 m은 언제까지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3. 그러니까 m은 3이라는 거지. 최대로 가봤자 m은 3밖에 안 돼, 이 말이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상황을 이해하는 느낌으로 푸시면 돼. 이렇게 그려보시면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짧다.
이 수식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그럼 이제 반대로 여기 있던 인간이 원래 너까지 따라왔어. 여기 있던 인간이 원래 이렇게 지금 접해 있었잖아요? 맞지? 근데 이번에는 무슨 축으로 올린대?
Y.
아니, C2는 무슨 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다 했어요?
Y.
Y축으로 N만큼 올린다 했으니까 위로 올릴 거 아니야, 얘도. 그럼 이렇게 뚜두두 이렇게 찍찍찍찍 올리다 보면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하다가 또 얘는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또 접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접할 데를 또 찾으면 되잖아, 이제. 됐어? 그러니까 또 접할 데를 찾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또 중심 잡아. 여기 있던 이 중심은 이번에는 중심이 그대로 위로 올리기만 했기 때문에 x좌표는 계속 몇이겠어? 2. 근데 y좌표는 3이었는데 거기다가 n만큼 올렸으니까 3 플러스 n이겠지, 이번에는. 그래가지고 또 여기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몇하고 똑같다? 3하고 똑같다라고 이제 식을 또 세우는 거야. 자, 그래서 2, 3 플러스 n에서 직선 4x 마이너스 3y는 0까지 거리를 구합니다. 그럼 분모는 또 몇이 되겠어요? 5가 될 거고 여기다 2 넣고 3 플러스 n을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럼 8이 될 거고 마이너스 9 마이너스 몇 n? 3n. 맞지? 근데 그게 몇이야? 3. 자, 그 다음 거 이제 정리해 주시면 여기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n의 절대값이 15랑 같아. 근데 우리 이런 거 절대값 풀 때 항상 어떻게 하라고? 가로 안에 아니 절대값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배기 싫으니까 뭘로 바꿔? 플러스로 바꿔놓고 그냥 먼저 절대값 다시 써. 그려놓고 다시 풀어. 그래서 3n 플러스 1이 몇이다? 15다. 또 3n 플러스 1이 몇이다? 마이너스 15다. 근데 이거 자연수 안 나오겠지, 밑에 거는. 그리고 위에 거 넘기면 3n은 얼마? 14. 그래서 n이 얼마일 때? 3분의 14일 때 딱 뭐 한다고? 접한대. 그러니까 사실 n이 자연수니까 3분의 14는 어차피 답이 아닌 거지만 그냥 이 3분의 14만큼 올라갔을 때 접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3분의 14만큼 갔을 때 접했으니까 3분의 14보다 내려오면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겠어? 두 점에서 만나겠지. 그러니까 3분의 14보다 조금만 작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3분의 14가 대략 얼마죠? 자연수로 표현하면 3, 4, 10인가요? 4점 몇이지? 그러니까 딱 되는 자연수는 몇 까지만 된다는 소리야. 4까지만 되겠지. 그래서 n의 최대값은 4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m은 3이었고. 그래서 둘이 더하시면 7이 되겠죠.
82번도 이게 생각하기 나름이야. 그냥 식으로만 풀려고 하면 오히려 이 문제가 쉽진 않았을 것 같아. 그림을 그려보면 별로 어렵지 않잖아. 그냥 옮겨보니까 여기서 딱 접하니까 이때 안 되겠다. 이렇게 항상 원 문제는 상황을 그려봅니다. 제발. 상황 그리기 꼭 좀 그리면서 풀려는 버릇을 들이세요. 뭐 해보지도 않고 대충 막 숫자 넣어버리지 말고.
82번 답 12 원근이요?
네? 어디서 잘못 풀었죠, 그러면?